지난 시간에 한나라 유학인 한유의 주와 소를 고주라고 부른다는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고주와는 완전히 다른 해석을 시도한 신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유 이후에 등장한 후유 그룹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남송시대의 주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희는 북송이 망한 직후인 천백삼십 년에 태어난 남송시대 학자고, 흔히 우리가 주선생님이라는 뜻으로 주자라고 높여서 부르는 인물이죠. 이 주희로부터 시작된 학문 성향을 주자학이라고 부를 만큼 후대에 큰 영향을 끼친 대단한 인물인데요. 논어 해석학의 역사에서 볼 때 주자학의 출현은 바로 주자의 사서집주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자의 사서집주는 논어, 맹자, 중용, 대학의 사서를 유학의 주요 경전으로 규정하고 기존의 주를 집주, 한데 모으는 한편 주자 자신의 주석을 첨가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이 사서 중에 논어와 맹자는 기존의 십삼 경에 포함되어 있었지만 중용과 대학은 예기라는 책 속에 한 챕터에 불과했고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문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주자가 이 중용과 대학을 논어, 맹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도록 사서라는 개념으로 묶고 이 사서야말로 공자의 가르침을 전하는 가장 고귀한 문헌이고 따라서 육경보다 중요한 가르침으로 읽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것인데요. 이 육경 중에 악기는 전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오경이라고 합니다만 시경, 서경, 역경, 춘추, 예기의 오경이 남송시대까지 유학자들이 주로 공부했던 유학의 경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육경보다도 사서를 높여야 한다고 처음 주장한 것은 둘 다 똑같이 정선생님, 정자라고 불렸던 두 형제였습니다. 정호라고 불린 정명도와 정이라고 불린 정이천 형제, 이정자였는데요. 이 이정자 형제가 중용과 대학을 중요시해서 널리 알린 것은 맞지만 사서에 주를 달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주를 단 사람은 이정자의 학문을 이어받은 주희였던 것이죠. 이정자의 학풍을 이어받아서 주자가 사서를 육경보다 높이자는 운동을 벌인 것은 엄청난 사건이었고 유학사에 있어서 패러다임을 전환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는 중국의 문명을 문명의 제작자인 선왕들이 만든 거라는 생각이 오랜 옛날부터 있어 왔습니다. 요, 순, 우, 탕, 문왕, 무왕과 같은 선왕들이 만든 예와 사회 질서가 육경에 녹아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육경을 높여왔던 것인데, 공자는 천자는커녕 제후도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선왕에 포함되지 않는 인물이었죠. 그런데 사서라는 것은 공자로부터 시작된 공자 말씀과 그 제자들의 저작과 어록들 아닙니까? 이 사서를 육경보다 높이게 되면 선왕지도를 따르던 유교에서 공자의 가르침을 따르는 유교, 공자지교로 그 성격이 바뀌게 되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새로운 유교의 성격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송사도학전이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고왈, 부자, 현어, 요순, 원의. 그러므로 말하노라. 공부자께서 요임금, 순임금보다 현명함이 더 뛰어나시다. 그런데 주자는 왜 이토록 공자를 선왕보다 높여야 했을까요? 주자가 살았던 남송시대에 유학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